Extrude를 이용해서 이제 문을 만들었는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비슷하게 만들었던 걸로 보입니다. 여러 개의 엣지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줄이고 싶다. Reduce를 이용해서 이 면을, 엣지를 이제 지우고 있는데 이상한 형태의 모양이 나온다. 어떤 방법을 이용해서 줄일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Object 선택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모양이 있는데요. Reduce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줄여지는 그 면을 줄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센트 50%로 줄이고 싶다라고 해서 50%를 하게 되면 이렇게 줄일 수 있는데 원하는 형태가 아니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좀 형태감이 원하는 하여튼 느낌이 아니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딱 원하는 느낌으로 지우고 싶다 라고 하면 수동적으로 하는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여기는 엣지를 선택을 하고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열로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더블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쉽게 선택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단순히 이제 Delete 키를 이용하게 되면 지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vertex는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로 역시나 지저분한 상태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어떻게 해주냐면 Edit Mesh 보게 되면 Delete Edge and Vertex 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축키는 Ctrl Delete 고요. 그래서 Ctrl Delete를 이용해서 지우게 되면 이렇게 vertex의 그런 남은 것들이 없어지게 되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지워지는 걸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Shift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Ctrl Delete 아니면 아까 전에 봤던 이 명령 Edit Mesh에 Delete Edge Vertex 이걸 이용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원래대로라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선택을 해서 변형을 해주게 되면 뭐 좀 더 디테일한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vertex를 face를 선택을 해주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옆으로 이제 넓혀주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울퉁불퉁한 형태의 모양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만들면 되겠지만 실제로 요거는 이제 비효율적인 면의 구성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형태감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아니, 여기를 하면 되겠구나. 여기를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약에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정도의 면들이 이제 있어야 되지만 아까 전 같은 이런 일자 형태의 모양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방법으로 좀 수동적으로 지워줘야 됩니다. Reduce도 마찬가지 지우는 거긴 하지만 그 형태를 유지를 하면서 최대한 지우긴 하지만 딱 원하는 느낌은 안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약간은 귀찮지만 수동적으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Control Delete 키를 이용해서 지워야지 남아있는 vertex가 없이 깔끔하게 지워지게 될 겁니다. 해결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